안녕하세요. 오늘도 VJ 잡동사니 박스의 재밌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fingerboard 하나에 대해서 소개해 줄 건데, 오늘은 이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베실리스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키미 쓰는 배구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요리사인 것 같죠? 이렇게 생긴 거 보면은 만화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레벨 3이라고 합니다. 뭐 이쪽 위하고 밑하고 양쪽으로 벌려지는 거고, 이쪽에 보시면은 flip impossible형, 제가 플립하고 임파서블을 가장 많이 하는데 그래서 연습 중이니까 아직 못하죠, 잘. 원래는 그냥 퇴치를 사려고 했는데 퇴치가 없길래 그냥 제일 fingerboard, 그냥 제일 기존의 fingerboard 같은 걸 사자, 그렇게 해서 이 배구스를 사게 됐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칼이 좀 바뀌었죠? 자르고 자르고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만 뒤로 갈까요? 나오죠? 자, 그러면은 하나 빼고 빼면은 저번에 베실리스 보여줄 때랑 똑같았던 트릭이 나오게 됩니다. 트릭 같은 경우는 하나만 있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브링큰 fingerboard 이렇게 벌리면은 막 플립하고 임파서블 이런 게 잘 된다는데 기물이 커서 그렇게 알리하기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술 설명서와 기술 설명서 겸 트릭 북이라고 합니다. 초점 맞췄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브링큰 fingerboard 종류와 이렇게 기술, 그리고 또 뒤에도 그 외에 각종 기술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팅은 다 해놨고요. 칼을 안 치웠다. 자, 세팅 다 했고 fingerboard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잘 되고요. 알리 연습 많이 했습니다. Back ollie, 그냥 알리죠. 그냥 ollie, back ollie. Impossible을 잘 못하는데 impossible ollie 연습 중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안 됩니다. 뭐 오늘 산 이 배구스 같은 경우는 뭐 임파서블 형이라고 하니 얼마나 잘 되는지 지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리 같은 경우 잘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알리를 하면은 스스로 됩니다.
Back ollie, 그냥 ollie 해볼까요? 그냥 ollie는 되긴 되는데 그냥 ollie 하면은 뭐 임파서블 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뭐 되긴 되네요. 플립형은 아닌 것 같은데 옆으로 이렇게 안 벌려지니까 오, 잘 되네요. 이 베실리스 같은 경우는 알리 플립형이라 고수들이 많이 쓰는 보드라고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이 배구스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쓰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하면은 그냥 핀 거보다 다름없지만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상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